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12월 1일이 되었습니다. 이제 올 한 해를 마감하는 유종의 미를 거두는 한 달이 되었습니다. 이 12월에 주의 은혜가 풍성하시고 한 해를 잘 마무리하는 한 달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12월 1일 여호수아 11장 1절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절 말씀 봅니다. 하솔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왕 요밥과 스므론왕과 악삽왕과 및 북쪽 산지와 긴네롯 남쪽 아라바와 평지와 서쪽 돌의 높은 곳에 있는 왕들과 동쪽과 서쪽의 가나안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산지의 여부스 족속과 미스바 땅 헤르몬산 아래 히위 족속에게 사람을 보내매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이 왕들이 모두 모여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롬 물가에 함께 진쳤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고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하시니라. 자, 먼저 6절까지 말씀을 보면은 하솔왕 야빈이라고 하는 자가 막베다굴의 왕들을 다 죽여서 그곳에 넣고 이렇게 큰 승리를 거둔 이스라엘의 이야기를 듣고 이 하솔왕 야빈이 여러 다른 나라의 왕들과 그 족속들에게 연통을 해가지고 우리가 이스라엘과 대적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우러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항해서 그들이 싸우러 나온 것입니다. 그랬는데 숫자는 그러니까 그들이 굉장히 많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시겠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7절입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모든 군대와 함께 메롬 물가로 가서 갑자기 습격할 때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 주셨기 때문에 그들을 격파하고 큰 시돈과 미스르봇 마임까지 추격하고 동쪽에서는 미스바 골짜기까지 추격하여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고 쳐 죽이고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로 살랐더라. 여기 7절 말씀에 보면은 이스라엘이 그들을 기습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갑자기 습격했다 그러는데요. 제가 목회 초기에 어떤 자매를 한 사람을 이제 우리 교회에 나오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20대인데 그 자매님이 태권도를 했습니다. 그 직업이 경호원이에요. 그래서 이제 식사 교제를 하는 중에 질문을 했습니다. 태권도가 세냐, 혹은 다른 무술이 세냐, 유도나 쿵푸나 뭐 특공 무술이나 주짓수나 뭐 <clears throat> 이런 거 여러 가지 있지 않느냐, 태권도가 어느 정도 실전성이 있느냐, 그리고 사단을 기준으로 얘기를 하면은 누가 싸워서 이기냐, 뭐 그런 질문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 자매가 좀 웃더라고요. 웃으면서 목사님, 누가 선빵을 잘 날리냐에 따라 결정되는 거지 그렇게 얘기 못합니다. <laughs> 그래요. 그래서 좀 더 설명해 주쇼. 그랬더니만 누구라도 어떤 유단자고 어떤 그 사람이라도 딱 이렇게 대련의 자세를 해가지고 하면 그 사람 실력 나오지만 기습을 벌여가지고 성공을 하면 웬만큼의 이제 그 유단자들한테는 한번 맞으면 <clears throat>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그것이 킥복싱이든 뭐든 이렇게 저기 링에서 아주 할 때 그때는 뭐 자기 실력대로 하지만 기습을 누가 잘하냐, 그러면 실전에서는 거기서 결정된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경계가 중요하고 뭐 경호원들도 그래서 그게 힘든 일이다, 그런 얘기를 한 것을 들어봤습니다. 그거는 군사에서도 한 사람 개인뿐 아니라 군사 작전에서도 같은데 기습을 하면 그 5배, 10배 되는 군대도 물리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호수아 군대가 이 하솔 왕이 이끄는 그런 연합군을 기습을 해서 지금 승리를 거둔 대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0절입니다. 하솔은 본래 그 모든 나라의 머리였더니 그때 여호수아가 돌아와서 하솔을 취하고 그 왕을 칼날로 쳐 죽이고 그 가운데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또 하솔을 불로 살랐고 여호수아가 그 왕들의 모든 성읍과 그 모든 왕을 붙잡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바쳤으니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것 같이 하였으되 여호수아가 하솔만 불살랐고 산 위에 세운 성읍들은 이스라엘이 불사르지 아니하였으며 이 성읍들의 모든 재물과 가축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탈취하고 모든 사람은 칼날로 쳐서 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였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예, 15절까지 말씀을 보았는데요. 여호수아는 모세가 자기에게 명한 대로 다 집행을 했고 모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여호수아에게 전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이스라엘이 다 집행을 했다. 이렇게 봐야 할 것입니다. 이해가 조금 안 되는 두 부분이 있는데 9절 말씀에 보면 말 뒷발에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로 살랐더라 그랬습니다. 그 왜 말의 힘줄을 끊었을까? 그러면은 그 말이 빨리 달려야 되는데 그 힘줄이 끊어지면은 서 있지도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쓸모가 없도록 만든 것이죠. 이게 옛날 전쟁이니까 그렇지 오늘날 전쟁 같으면은 무슨 탱크라든지 뭐 이런 거를 이야기할 텐데 그 무한궤도라고 바퀴가 긴 바퀴 같은 거, 철제로 된 긴 체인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전차에 그거가 무너지면 그러면은 전차가 가질 못하죠. 그래서 전차 잡는 포를 주로 거기다 맞춰서 쏜다 그래요. 그래서 그 무한궤도가 고장이 나면 전차가 가지 못하니까 지금 그와 같은 것이고, 또 병거를 불로 살랐다 그럽니다. 옛날 전쟁에서는 이 기병들이 보통 보병에 100명, 50명, 100명 정도까지를 커버한다 그래요. 100명이 더 될 수도 있겠죠. 그 기병을 잘 모으면은. 그러니까 이게 상대하기가 힘든 거라 이제 말을 힘줄을 끊고 병거를 불사르게 해서 기병을 못하게 한 것이고, 움직이지 못하도록 묶어둔 것이고, 그리고 13절의 말씀에 보면 여호수아가 하솔만 불살랐다 그래요. 이 하솔은 지역명입니다. 그런데 그 하솔이 10절에 보면 본래 그 모든 나라의 머리였다 그래요. 그래서 그 옛날에는 맹주라는 말을 썼습니다. 중국 역사인 춘추전국 시대에서는 맹주라는 말을 썼는데, 그러니까 거기에 지역의 패권을 쥐고 있는 그런 나라와 마찬가지였는데, 이 하솔이라고 하는 지역만, 그 성만 불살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산 위에 세운 성읍들은 이스라엘이 불사르지 아니하였다 그랬는데, 이거 하나님께서 초토작전을 벌이라고 했는데 순종하지 아니한 것 아닌가? 그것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대로 다 했으니까, 그렇다면 왜 산 위에 성읍들은 이스라엘이 불사르지 아니하였을까 할 때에 신학자들은 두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는 그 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나름대로 공격하기가 어렵고, 또 그들이 외부에서 전쟁만 안 걸어오면은 그 산에서 어떻게 살 텐데, 산성이 불태워지면은 그들이 갈 곳이 없으니까 평지로 내려오면서 이스라엘하고 싸우고 해야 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근대 이야기로 하자면 파르티잔처럼 활동할 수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불사르지 않았다. 두 번째로는 산성 자체가 불사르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어서 안 했다 그럽니다. 어떤 식으로든 어떤 이유로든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여호수아는 다 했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말씀대로 성취한 승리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이스라엘과 여호수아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 작은 병력이었지만은 큰 승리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주 안에서 순종함으로 승리를 거두는 자들, 또 이제 이 12월에 또 주 안에서 유종의 미를 거두고 열매를 거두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줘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봅니다. 기도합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주의 영으로 운행하시고 주의 나라를 나타내심에 주와 함께하여 승리를 거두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시고 2025년 남은 한 달에 주의 은혜 안에서 유종의 미를 거두며 열매들을 거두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감사하며 의지하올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